와, 나 캘리포니아 온 줄 알았잖아. 너무 오랜만에 즐겨보는 여유입니다.
어머.
너무 이쁘죠?
진짜 너무.
아름답다, 아름다워.
요즘 MZ들은 어떻게 잘 찍던데 그 MZ 갬성을 <laughs>
이게 이 젤리가 진짜 맛있어요.
젤리요? 오.
이 젤리랑
참외 베이스로. 나도 보여줘야지. 어머. 어머, 밑에 왜 이렇게 상큼해?
그리고 이 참외가 되게 달달한데
그냥 달기만 하면 질린데. 근데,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 이게 진짜 저번에 주말에 동생이랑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걔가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근데 갔더니 진짜 맛있다고 남자 둘이서 이거 흡입했어 막. 이 크림이랑 같이 이렇게 떠먹으면 맛있어. 근데 맛있다.
그니까.
아, 이 크림 너무 맛있어.
나온다, 나온다.
제 최애 카페 중 하나입니다. 더워도 밖에 앉는. <laughs> 와우. 커피.
딱. 디저트 파티.
맛있다. 위어도우라는 피자집에 가보겠습니다. 위스키 꼬냑도 있네.
숙취 썸네일로 잡아. 숙취 식당 막 이런.
숙취. <laughs> 아, 이거 다 비건이야?
어, 여기 비건이더라고.
다 비건이야?
아, 진짜? 아, 그런 데 가면 그럴만 하지.
맛있겠다. 오늘 너무 예쁘신데요?
고맙습니다. 치즈가 늘어나는 치즈가 아닌가 봐.
그러니까 이게 치즈가 너무. 아, 너 잘한다.
나 혼자
하는 방법 나오고 유튜브에도 요즘 나와. 잠깐만 좀 먹을게. 개맛있다.
맛있어? 음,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치즈가 너무 맛있어.
야, 이게 무슨 치즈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식물성 모짜렐라래.
지대인데? 지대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빵이 맛있어.
지대야? 아, 근데 딱 봐도 맛있는 빵이다, 이거는.
나 이제 손으로 먹을게.
어, 손으로 먹어. 나도 손으로 먹을 거야, 이제. 주신 성의가 있으니까 칼질 한번 하고.
너무 맛있다.
야, 빵 진짜 맛있다.
빵 진짜 맛있지?
응.
내가 원래 이거 안 먹거든.
응. 아, 진짜?
응.
나 근데 빵이 너무 좋은데?
꼬다리가 진짜 맛있는데?
아, 이거 꼬다리만 팔면 좋겠다.
응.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응.
냅다 들이민.
오늘 바질 파티인데요? 근데 난 바질 엄청 좋아해서 괜찮아.
나도.
아, 가지구이를 곁들인 바질 페스토 스파게티라고 합니다.
있어요.
가지햄? 가지햄이 뭐야?
가지 햄. 햄님 햄. 가지 햄님.
와, 너 진짜 힙하다. 가지햄. 여기 좀 진짜 괜찮은 데 같아.
음. 비건이어도 상관없고.
왜 누구 싫어하는 사람 있나? 이런 거?
근데 나는 야, 근데 감자 진짜 너무 맛있다, 하림아.
그래?
진짜 미쳤다. 와, 진짜 감자 돌아. 아, 이런 건 좀 그런가?
아니, 블로그 말고 먹방을 해봐.
근데 나 진짜 잘할 것 같아.
응.
근데 말 들을 듯? 너 운동하니까.
음.
헉, 먹으면 안 되겠다.
음.
아. 음? 맛있지? 근데 방울토마토가
음. 폴란드가 생각보다 다 좋다. 다 착하고.
폴란드도 약간 대자연인가? 커피랑 먹을 거면
와, 맛있겠다.
너무 예뻐요.
오.
음, 맛있다.
어, 커피 맛있다.
아, 디카페인 너무 맛있어.
오.
먹어보겠습니다. 아, 된대. 그게. 그래서 샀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근데,
응.
음, 맛있다.
오늘 다 빵이 되게 맛있다.
응, 그치?
응.
나 그리고 이렇게, 나 타르트에 이 퍽퍽한, 바삭한 거 좋아하거든?
응.
이거 너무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이거 왜 켰냐면 카메라를 제가 비빔면을 안 먹은 지 한 3년인가 4년 좀 넘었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지금 좀 먹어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갖고 갑자기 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는 길에 한번 사봤는데 좀 기념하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단백질 먼저 먹고, 이거는 차돌박이에요. 숙주랑 같이.
맛있다. 대망의 비빔면. 와, 이거를 나 진짜 언제 먹었지 이거 대체? 진짜 맛있다. 나 확실히 안 먹다 먹으니까 자극적이다. 열무김치랑 먹어봐야지. 아, 김치랑 진짜 잘 어울린다. 너무 행복하네. 오랜만에 돈 좀 썼어요. 차돌박이. 요즘에 Love is Blind라는 한국 제거 제목은 연애 실험 블라인드 러브인데 영국 편을 먼저 보고 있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그치? 외모를 아예 안 보고 그냥 포드 안에서 서로 얼굴 모른 채 얘기만으로 사랑이 이제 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실험하는 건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솔직히 나는 솔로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먹어야겠어.
Some fries.
And mayonnaise.
<laughs>
I like, yeah, the pod night of like I feel like it's like
이렇게 싸먹으면 맛있겠다.
Yeah. I had a really good day yesterday, and like a lot of that was down to you and
일요일 아침을 차렸습니다. 일요일 브런치. 오랜만에 콜드브루를 샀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얘랑 각종 과일, 파프리카, 계란.
Final night of fun before we get to the wedding.
But my Hindi. Sometimes I feel like I just want to think to myself, like, is this real?
But jealous. Not gonna lie, because he's always good.
맛있겠다.
햄버거. 아, 힘들어. 너무 개운합니다. 아! 필라테스는 진짜 짱이다.
네일 받았어요, 네일. 이거 도트 포인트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한 몇 년 만에 받아보는 네일입니다. 오랜만에 기분 전환을 좀 해봤어요. 휴가 전 네일 받기 성공!
러닝 뛰러 가고 있습니다. 여름밤에 러닝 뛰는 게 쉽진 않은데 그래도 7월에 비해서는 밤바람이 좀 있는 편이라 괜찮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다 담진 못했는데 일주일에 한 번에서 한 많으면 두 번 정도는 꼭 러닝을 뛰었었고요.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친구랑 달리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너무 더운데 한 9시, 10시 넘어가야 이게 딱 조금 더 시원해지는데 지금 시간이 아직 8시가 안 된 시간이라 아직은 조금 덥네요. 그렇지만 화이팅! 기가지니 기가지니 아, 기가지니 Hi. 아, 오랜만에 같이 달리니까 좋네요. 지금 저희는 3.5km 정도 달렸습니다. 저는 10km? 몇 킬로 뛰었지?
저 7.
오, 멋있어. 아, 수고했어요.
쌤 덕분에 뛰었다, 진짜. 쌤 아니었으면 못 뛰었다.
그 너무 덥다. 오늘 유독 덥다, 그쵸?
쌤 러닝 선생님 해봐.
안 되다. 나 이 꽃차가 너무 궁금해.
그러네.
자메이카 꽃차. 맛있죠? 근데 이 로즈마리 향기 맡으면서 먹어봐. 진짜 맛있다.
짠.
맛있다.
먹어, 이거.
맥주 진짜 맛있다.
좀 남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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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병나발 불어. 근데 비싸. 10,000원이야.
비싼데.
맛있겠다.
오.
더 업그레이드 되었어.
음.
맞죠?
음.
고수. 하고 와요.
음,
치즈가 생겼어.
치즈 있어.
음.
그냥
옛날에 열정이 좀 사라졌어. 나는 좀 솔직히.
인생에 대한 열정?
응. 옛날에는 막,
맞아, 막 잘생긴 남자도 만나고 싶고.
나 그랬던 적은 없던 것 같아.
그래?
응. 그것도 문제야.
아니야, 있었어, 우리.
그래? 쌤이 있었던 거 아니야? 개웃기네. 약간 여름밤 제대로다, 이거.
음.
우리마. <laughs> 응? Good night. 잘 자세요. 표정이 왜 이렇게 바보 같아요? 잘 자라.